유대인들의 탈무드에 보면 하나님은 엄마 뱃속에 있는 아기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이 세상에 태어나기 전에 이 세상을 살아갈 동안에 필요한 모든 지혜를 가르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아기가 태어나기 바로 직전에 천사는 자신이 그 아기에게 가르친 모든 것을 잊어버리게 하려고 자신의 손가락을 아기의 윗입술에 얹고는 쉬 라고 했는데 그로 인해서 인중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여러분, 인중이 어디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사람의 얼굴에서 코와 윗입술 사이에 약간 움푹 패여져 있는 부위를 바로 인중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왜 그 부위가 움푹 패여졌는가 하면 유대인들은 천사가 손가락으로 살포시 그 부위를 눌렀기 때문이다 라고 그들은 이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천사는 자신의 아기에게 애써 가르쳐준 그 소중한 지혜를 태어날 때 말하지 못하게 하고 잊어버리게 만들었던 걸까요? 여러분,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진정한 지혜와 앎은 머리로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경험하게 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을 통해서 경험적으로 아는 것만이 진정한 앎이요 진정한 지혜라고 그들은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겸손한 마음과 열린 마음으로 배우려고 할 때 사람은 성장하게 되고 성숙하게 되며 진정한 지혜와 깨달음을 습득하게 되는 것이죠. 김완하라고 하는 시인이 쓴 엄마라고 하는 참 재미있는 시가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첫돌 지난 아들 말문 트일 때 입만 떼면 엄마 엄마, 아빠 보고 엄마, 길 보고 엄마, 산 보고 엄마, 들 보고 엄마, 길 옆에 선 소나무 보고 엄마, 그 나무 사이 스치는 바람결에도 엄마 엄마, 바위에 올라앉아 엄마, 길 옆으로 흐르는 도랑물 보고도 엄마, 첫돌 겨우 지난 아들 녀석 지나가는 황소 보고 엄마, 흘러가는 시내 보고도 엄마, 구름 보고 엄마, 마을 보고 엄마 엄마.
그러면서 그 시의 마지막이 이렇게 종결이 됩니다. 아이를 키우는 것이 어찌 사람뿐이랴. 저 너른 들판, 산 그리고 나무, 파랭이풀, 돌 모두가 아이를 키운다라는 문장으로 이 시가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참 재미있는 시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손주들, 여러분 자녀들 키우실 때 이제 한 살이 되어서 말 겨우 배우기 시작할 때 생각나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다 엄마라는 단어로 모든 것이 다 해결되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경험하게 되는 모든 일들과 우리 주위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여러분과 저를 성숙하고 성장하게 만드는 엄마와 같은 역할을 한다 해도 결단코 지나친 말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겸손한 마음과 열린 마음, 그리고 순수한 동기와 의도를 가지고 무엇인가로부터 언제든지 배우려고 할 때 우리는 성장하게 되고 성숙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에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겸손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듣고 배우려고 하기보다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너무 어렵고 알아듣기 힘들다며 그 말씀을 버리고 예수님을 떠나버렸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은 예수님을 떠나며 한결같이 말하기를 예수님의 가르침이 알아듣기 어렵고 이해하기 힘들다라고 말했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말씀이 그들이 듣고 싶은 말씀이 아니라 그들이 들어야만 했던 말씀이었기 때문이고, 그들이 알아듣기 어려운 말씀이라기보다는 그들이 받아들이기 어렵고 순종하고 싶지 않은 말씀이었기 때문에 말씀을 어렵다 이야기하고 말씀을 버렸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어렵게 느끼는 것도 어쩌면 그 말씀의 내용 때문이 아니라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수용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못하기 때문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내게 부담이 되고 내게 걸림이 되는 말씀을 만날 때 여러분은 어떻게 반응하십니까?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받고 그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 힘들지만 어렵지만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어렵고 힘들다는 이유로 말씀을 멀리하고 포기하십니까?
때로는 내게 부담이 되고 내게 걸림이 되는 그 말씀이 진정으로 내게 영적인 유익이 될 수 있음을 우리는 꼭 기억할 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게 만드는 것이지요. 오늘의 이야기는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과 육십일 절에 이와 같은 말씀으로 시작이 됩니다. 한번 보십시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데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에서 여기서 말하는 제자란 예수님의 열두 제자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던 수많은 사람들, 무리들, 군중들을 가리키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라고 물으셨던 이 질문에 대한 배경 이야기부터 여러분께 풀어나가는 것이 오늘 이 다섯 번째 질문을 풀어가는데 유익하게, 어, 유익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육 장 전반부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예수님께서 벳새다 빈들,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황량한 광야 한 복판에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가득 차는 일찍이 없었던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예수님께서는 가버나움 회당으로 이동하셔서 전날 일어났던 오병이어의 표적이 무엇이, 무엇인지를, 그 오병이어의 표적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설명하시면서 성만찬에 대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다른 복음서에서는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자리에서 성만찬을 설명하셨는데 요한복음만큼은 특이하게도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후에 그 오병이어의 기적과 성만찬을 연결시키셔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자, 그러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에서 오십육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그, 내가 그 안에 내가 안에 거하고 그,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라고 하시면서 오병이어의 기적과 성만찬을 연결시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에 대한 그 말씀을 듣고 있던 많은 사람들의 반응이 여러분 어떠했을까요? 여러분, 육십 절 말씀처럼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하기를 이 말씀이 어렵도다, 누가 이 말씀을 알아들을 수 있단 말인가 라며 수군거리기 시작했고, 결국은 육십육 절의 말씀에 보시면 그때부터 그의 제자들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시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벳새다 빈들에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배불리게 먹이실 때에는 오천 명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 구름대처럼 모여들어 그 기적을 보며 흥분했지만, 그 오병이어의 기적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 말씀하실 때에는 썰물이 빠져나가듯 그 오천 명의 사람들은 소리 없이 다 떠나가 버리고 고작 열두 제자들만이 그 자리에 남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게다가 이 요한복음의 저자인 사도 요한은 칠십 절과 칠십일 절에 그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는 마귀이고 예수를 팔자라고 말하면서 그 사람은 이미 마음은 떠났고 몸만 남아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열한 명만 남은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요한은 자세하게 설명까지 덧붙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설교를 하면 사람들이 다 떠나갈 것을 모르셨을까요? 예수님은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씀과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설교가 어떤 것인지를 모르셨을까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얼마든지 무리가 듣고 싶어하는 말씀, 수많은 무리들에게 인기를 얻을 수 있는 설교를 하실 수 있는 능력과 실력이 충분히 있으셨지만, 예수님은 생명을 얻게 하는 진리의 말씀이 무엇인지를 아시고 그 말씀만 그들에게 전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제자들은 그동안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또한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떠나버린 걸까요?
여러분, 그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것은 예수님을 따르면 먹는 문제만큼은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의 현장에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을 먹이시는 그 예수님의 정말 놀라운 모습을 이, 어, 사람들은 두 눈으로 목도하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예수님이 이 나라의 임금이 되면 먹고 사는 문제만큼은 충분히 해결될 수 있겠노라고 믿었던 것입니다. 하루하루 입에, 입에 풀칠하며 살기도 어려웠던 그들에게 먹는 문제는 너무나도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통해 먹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그를 따라다녔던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또 하나의 이유와 동기는 이처럼 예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고 백성들의 신망과 인기를 한 몸에 받는 자라면 흩어진 백성들의 힘을 모으고 민심을 규합해서 압제자 로마 제국이, 제국을 이 땅에서부터 몰아내는 것은 너무나도 쉬운 일이고 시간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따랐던 이유는 이스라엘의 독립과 평화를 위해서는 예수님 같은 탁월한 리더십과 능력을 갖춘 사람이 필요했기에 그들의 예수님이 계시는 곳에는 어느 곳이든지 함께 했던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정작 예수님은 이들이 관심을 가진 일들에 대해서는 전혀 흥미가 없으셨습니다. 그들이 듣고 싶은 말, 그들이 원하는 메시지는 전혀 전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라고 하시면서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생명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살인을 넘어 식인을 요구하는 것이었고 피를 먹지 말라고 하는 유대인들의 율법에 정면으로 도전장을 던지는 아주 위험천만한 발언이었음에 분명합니다. 여러분, 이 같은 예수님의 말씀은 정말 이해하기 힘들었고 받아들이기 어려웠기 때문에 예수님을 따랐던 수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메시지는 언제나 걸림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병이어의 기적의 현장에 있었던 오천 명의 사람들은 그 오병이어의 기적과 성만찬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말씀하실 때 다 예수님을 떠나고 그 자리에는 겨우 열두 제자만 마지막으로 남겨지게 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고 흩어지고 눈앞에서 한 명, 두 명 사라지는 상황에서 예수님은 남은 열두 제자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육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하는 이 예수님의 질문 속에는 다른 사람들은 다 등을 돌리고 나를 떠나가도 너희만큼은 나를 떠나가지 않았으면 좋겠구나, 그럴 거지, 그렇지 라고 하는 의미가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하는 질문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하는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 베드로가 육십팔 절 육십구 절에 이렇게 대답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아사옵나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런 베드로의 이 말은 모두 다 주님을 떠나고 주님을 등지고 주님을 멀리해도 나와 우리 제자들만큼은 영생의 말씀이요 하나님의 거룩한 자이신 당신을 버려두고 다른 곳으로 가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물론 베드로는 자신의 이 고백이 얼마나 큰 의미를 담고 있는지, 그리고 이 고백을 함으로써 그가 얼마나 철저하게 자기 부정을 각오해야 하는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희생과 대가를 지불해야 하는지 그거 다 알고 했던 말은 절대로 아니었을 것입니다. 모르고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베드로가 몰랐던 것은 한 가지 더 있었습니다. 그것은 영생의 말씀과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드로가 고백한 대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돕는다라는 사실 또한 베드로는 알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지만 내가 묵상했던 말씀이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를 일으켜주는 말씀이 될 수 있음을 여러분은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의 고백처럼 우리가 있어야 할 곳, 우리가 어떠한 순간에도 절대로 떠나지 말아야 할 곳은 영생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 예수 그리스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You can do nothing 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생각하기를 주님이 없어도, 주님이 도와주시지 않아도, 주님을 잠시 떠나도 이것쯤은 할 수 있겠지, 요 정도는 조금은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지요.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거할 때 그 사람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인도의 빌리 그레함이라고 불리우는 복음 전도자 중에 닥터 피피 잡이라고 하는 분이 쓴 Why God, Why라고 하는 책에 다음과 같은 이야기가 실려져 있습니다. 인도의 아쌈이라고 하는 지방에 가로라고 하는 부족이 있는데 그 부족 출신의 녹생이라고 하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이 녹생은 미국 선교사님이 전해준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그 이후 그 인도 그 부족 마을에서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가 속해 있는 그 가로 부족은 우상을 섬기고 미신을 숭배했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것이 도저히 용납이 되지 않아서 녹생에게 끊임없이 믿음을 버리고 그 예수에게서 떠날 것을 강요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녹생은 마을 추장과 마을 부족들의 협박과 위협에도 조금도 믿음을 굽히지 않고 자신의 신앙을 지켜가고 있었습니다. 이에 화가 났던 마을 주민들은 녹생과 그의 가족들을 마을 중앙에 끌고 나와서는 마을 추장을 통해 그에게 최후의 통첩을 합니다. 만약에 너와 너의 가족이 예수를 믿지 않겠다라고 결정해 준다면 살려주겠지만 계속해서 너의 믿음을 고집한다면 너의 두 아들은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엄포를 놓았습니다. 그때 이 녹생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저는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습니다. 뒤돌아서지 않겠습니다.
이 말이 떨어지자마자 녹생의 사랑스러운 두 아들은 창에 찔려 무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사랑하는 아내를 세워놓고 협박을 합니다. 예수 믿는 믿음을 버려라. 예수를 떠나라. 그때 녹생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저는 뒤돌아서지 않겠습니다. 녹생의 이 고백이 채 끝나기도 전에 녹생의 아내는 그 부족 마을 민들에 의해 처참하게 처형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추장은 마지막으로 녹생의 목에 칼을 겨누고 창을 겨누며 말합니다. 한 번만, 단 한 번만 예수 믿는 믿음을 버려라. 예수를 떠나라. 그때 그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저는 뒤돌아서지 않겠습니다. 이 말을 남기고 그 녹생도 그들의 창과 칼에 무참하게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모든 것이 다 끝난 줄로만 알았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진짜 시작은 여기서부터이었습니다. 녹생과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의 마지막 죽음의 모습을 보았던 그곳에 모여있던 많은 마을 주민들과 특별히 그 마을의 추장은 충격을 금할 수 없었고 아주 어, 큰 감동을 받게 되었는데, 가장 먼저 그 마을의 추장이 회심을 하고 예수님을 믿기로 결단을 하자 그 마을과 부족 전체가 예수님께로 돌아오게 되고, 그들이 처형을 당했던 그 마을 중심에 교회가 세워지는 놀라운 일이 생겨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역사적인 자료를 통해서 이러한 일이 있었음을 보았던, 그리고 이 녹생이 그 죽음 앞에서 남겼던 말들을 모아서 찬양으로 만든 사람이 있었는데, 여러분, 인도의 성자라고 불리우는 썬다싱이라고 하는 분이 그 녹생의 말을 모아서 찬송가를 만들었고, 천구백오십육 년에 찬송가 작곡가인 더블유 제이 레이놀즈에 의해서 새롭게 편집이 됨으로써 미국 찬송가에는 이 곡이 기록되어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 찬양 가사는 너무나도 간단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찬양의 일 절은 이렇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절은 이렇습니다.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이 세상 사람 날 몰라줘도 뒤돌아서지 않겠네. 삼 절에 이렇죠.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뒤돌아서지 않겠네 라고 하는 가사입니다. 여러분, 특별히 삼 절 가사에 보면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라고 하는 그 표현이 있는데, 우리는 그 반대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조금만 손해 볼 것 같고, 조금만 불리하고, 조금만 수가 틀리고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면 우리는 십자가를 등지고 세상을 바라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십자가 등지고 세상 바라보고 세상 일에 심취하면 잘 될 것 같고 인생이 더 잘 풀릴 것 같지만 결단코 그렇지 않음을, 그렇지, 그렇게 될 수 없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나의 생각과 주님의 생각이 서로 다른 것 같고 내가 원하는 길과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 서로 틀린 것 같을 때, 내 생각과 내가 원하는 대로 인생이 풀리지 않는 것 같은 그 순간에라도 주님을 등지고 주님으로부터 떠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저버리지 마시고 끝까지 지켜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도 동일하게 질문하고 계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예수님의 이 질문 앞에 베드로처럼 우리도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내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주님을 멀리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뒤돌아서지 않겠습니다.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이 고백을 우리 주님은 기뻐하시고 우리가 한 이 고백대로 이루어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분은 도와주실 것입니다. 때로는 실패하고 넘어진 곳에서 또다시 넘어지며 더 이상 일어설 힘이 없는 순간에라도 주님은 우리의 고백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시며 그 고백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새 힘을 주십니다. 너희도 가려느냐? 그렇습니다. 우리가 있어야 할 곳은 영생의 말씀이 있는 곳이고 우리가 결단코 떠나지 말아야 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